네, 팩을 다 떼고 이제 뭐 바를 거 이제 바르고요. 잠잘 준비가 이제 다 끝났는데요. 제가 며칠 내에 있다가 저기 트러블에 대해서 다시 한번 포스팅을 할 예정인데, 그 트러블 같은 경우에 그 원인을 왜 트러블 있으신 분들이 원인을 모르시냐면, 사실은 화장품이 원인인 경우가 병원에서 원인을 찾아내지 못하면 화장품이 원인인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. 근데 병원에서도 이제 이 피부 그 트러블의 증상을 보고 피부과에 가면 엄청 두꺼운 책이 있어요. 그림이랑 뭐 병명이랑 있는 이거는 무슨 무슨 뭐다, 이건 모낭충으로 생긴 모낭염이다, 아니면 뭐 그 건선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병명이 있죠. 근데 피부 이게 화장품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병원에 가자마자 의사가 물어보는 게 뭐냐면, 화장품 최근에 바꾸신 거 있어요? 있으십니까? 이렇게 물어봐요. 없다고 얘기하죠. 왜냐하면 꾸준히 계속 썼던 화장품, 특히 명품 화장품이나 인터넷에서 떠도는 정보로 이제 자기가 구입해서 계속 괜찮아서 썼다. 근데 이제 그런 그 화장품들을 보면 성분을 보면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제품이 많아요. 한 7가지 정도 들어가 있는 제품도 있고, 요즘 뭐 미네랄 오일을 미네랄 워터 이걸로 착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미네랄 오일은 뭐냐면 석유에서 추출한 그 성분입니다. 미네랄 오일이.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어릴 때 썼던 니베아 바디로션, 뭐 존슨앤 존슨 뭐 이런 브랜드 있지 않습니까? TV 광고에 나오는 그런 제품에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첫 번째 성분이 미네랄 오일입니다. 피부 보습에 이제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해서 개발이 된 그게 지금 개발이 1900년, 1920년대 한 그때쯤 될 겁니다. 개발된 게. 석유에서 추출을 하고 뭐 석유에서 뭔가를 케미컬 그 성분들을 다 추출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그 깨끗한 상태가 된 게 휘발유잖아요. 가솔린 우리가 쓰는. 그러니까 석유가 이제 석유를 정유를 해서 이제 휘발유가 되는 건데, 그 석유에서 추출한 제품이나 이런 화학 성분이나 뭐 이렇게 화학 성분이랑 알레르기 유발 주의 물질이 들어간 제품들을 사실 처음에 쓰면 피부가 즉각적으로 굉장히 좋아졌다는 느낌을 받을 가능성이 많아요. 지속적으로. 근데 이제 그런 걸 처음에 쓸 때 굉장히 좋다는 거를 믿고 지속적으로 쓰게 됩니다. 저도 그렇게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고요.
그 명품 브랜드인데 뭐 브랜드까지 얘기를 해도 뭐 무관하겠네요. 지금은 화해에 다 나오니까. 라메르라는 제품이었어요. 풀세트로. 근데 그 제품을 써서 제가 스테로이드제를 바르면 싹 들어갔다가 또 이제 그거를 기초로 바르고 메이크업을 하고 뭐 어디 나갔다 오면 또 트러블이 막 뒤집어지고, 그 트러블이 이게 그때도 제가 그 트러블에 대해서 벌써 이 피부를 약산성화 시켜야 된다는 그거를 알고 있어서 제가 레몬 세안이나 식초 세안이나 이런 거를 하고 있었고, 피부를 약산성화 시킨 상태에서도 그 트러블이 생겼는데, 그때 당시에 그 라메르라는 브랜드가 굉장히 그 핫한 브랜드였는데 이 브랜드에 대한 그 성분을 검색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었어요. 지금처럼 어플이나 이런 게. 그래서 그 화장품이 원인일 거라고는 생각도 제가 못하고, 트러블을 지금 다 이렇게 피부가 이제 약산성화 다 됐고 이제 그 이제 뉴스킨 화장품 안 쓰고 이런데도 왜 자꾸 또 이런 트러블이 날까? 그래서 그때 또 고민을 엄청 어마어마하게 많이 고민을 하고 또 이제 다른 방법을 찾아보고 뉴스킨에서 나오는 그 저기 알로에 젤을 이제 뭐 듬뿍 바르고 뭐 오만 걸 다 해도 결국은 돌아가는 거는 스테로이드제입니다.